측정된 혈당값은
275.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도.
지금 약은 드시고 있어요?
아니요, 약이랑 아무것도 먹지는 않고 있어요.
그거를 진짜로? 환자분은 공복혈당이 275가 나왔는데 상당히 높죠. 그러니까 식후에도 이제 200이 넘어가면 이게 높다고 하는데 공복혈당이 275다, 상당히 높죠. 그러면 식사를 하게 되면 무조건 300이 훌쩍 넘어갈 거예요. 이 상태는 아마 몸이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당뇨에 의한 여러 가지 증상들, 피곤하고 입이 마르고 소변이 자주 보고 소변 양도 많고 또 체중도 빠질 수가 있고.
많이, 네네, 바빠서 그렇기도 하고.
바빴던 거구나. 이게 바쁜 거는 어떤 직장이에요, 아니면 집안일이에요?
네, 직장도 그렇고, 이제 아기가 있다 보니까.
아, 애기가.
네네네, 거기도 신경 써야 되고.
애기가 지금 얼마나 돼, 나이가?
이제 3살이요.
지금 당장 우리가 직장일, 우리 육아 문제 또 등등 굉장히 중요하고 소홀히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당뇨 조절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속되다 보면 궁극적으로는 그런 직장일 또는 육아 문제 또 가정을 돌보는 일들 이런 것들을 아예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회사 일이 많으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도 받는 것 같아요.
아직 젊은데도 불구하고 공복이 200이 넘었었잖아.
네.
지금은 그래도 생활이 가능한다고 하지만 이게 몇 년만 지나도 매우 힘들어질 수 있고 당뇨 때문에 일찍 죽을 수도 있다고.
네.
그러니까 직장이 우선이고 내가 내 어떤 이유 때문에 뭐 시간을 내거나 하면 피해를 주는 거다.
맞아요.
가족도 마찬가지고.
네.
이제 내가 없는 거지. 내 인생에서 내가 없는 거지. 당뇨 조절에 해가 되는 그런 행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죠. 뭐 영업사원이나 아니면 개인이 어디를 방문했을 때 그러면 손님을 대접한다고 믹스커피를 내줬는데 그걸 또 안 먹게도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하루에 여러 잔을 먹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환자분들, 뭐 더 많은 예들이 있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사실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내 입장을 상대방에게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이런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뇨병에 대해서 당뇨병 환자 자신이 스스로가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경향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운동도 안 하고 식사관리도 안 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당뇨가 생겼다. 이건 참 너무 창피한 일이다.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면 어떻게 할까? 이것이 개인의 생각일 수도 있고 사회적인 그런 견해일 수도 있고, 사실은 당뇨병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습관의 문제에 의해서 생기는 것은 맞죠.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사실 나의 잘못과 상관이 없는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스스로가 당뇨병의 환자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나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아주 명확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주변 사람들에게 알릴 필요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 개인에게는 그 당뇨병이 걸렸다라고 하는 것이 충격이 되는 것 같아요. 당뇨병 굉장히 무서운 병이다. 합병증 굉장히 무섭다. 그래서 놀라죠. 이것은 개인에게 있어서 정말 힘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당뇨 아무것도 아닐 수 있거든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관리만 잘한다면. 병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떤 동기부여가 되지 않는 한 자기의 어떤 습관 관리를 보통은 잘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병이 있다라는 그 인지가 된 사람들은 이제 이것 관리해야 되겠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오늘부터 나가서 운동하고 오늘부터 식사량을 줄이고, 이렇게 했을 때 오히려 당뇨병이 없을 때보다 훨씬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